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에스피소프트 주주님들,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서 전체적으로 가장 올바른 대응을 도와드린 유일한 유튜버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거만 놓고 봤을 때 올라갈 때는 올라간다라고 하고 12월 4일 영상이었죠. 최소는 이거, 최대는 바닥 이대로 자리 잡히는 게 되겠죠. 이거. 그래서 12월 4일 영상이었고 변곡이 이렇게 해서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 나왔을 때는 이런 방식으로 좀 말씀을 드렸죠. 12월 15일 영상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올라갈 건데 종가로 뚫어내느냐 못 뚫어내느냐. 종가로 못 뚫어내면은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조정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변곡이 등장을 했는데, 자, 일단은 이 뒤로 이제 단기적인 움직임하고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는 여기서 왜 바닥이 나왔다라고 보고 지금 이런 박스가 어느 정도 좀 기간 대칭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때 박스하고는 다릅니다. 이렇게 박스를 쳤다가 이제 이탈이 나왔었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때 박스하고 왜 다르고 왜 바닥이 나왔는지 그런 거라던가 해서 종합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일단은 제가 왜 여기서 바닥이 형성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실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AI 소프트웨어 집중 육성, 그래서 117조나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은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이제 국내 최대 서비스 공급자 라이선스 계약 파트너 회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에스피소프트는 총판사 역할을 하고 있고 클라우드 기반의 IT total solution 제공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챗 GPT가 적용된 가상 OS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는 여기에 좀 집중을 하는 게 뭐냐면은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젠슨황 CEO, 이 사람이 이제 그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그 얘기하기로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로봇의 챗 GPT 순간 온다라고 합니다. 에스피소프트가 이제 여기랑 엮여 있기 때문에, 챗 GPT랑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 여기랑 이제 엮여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번에 그 이재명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라갔었다가 이제 좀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테마주라던가 챗GPT 관련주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언제든지 장대 양봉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차트적으로도 계속된 이탈이 있어 왔었잖아요. 그렇죠? 여기를 지지해 줄 것처럼 하더니 이탈을 하고, 여기를 좀 지지를 해줄 것처럼 하더니 이탈시켜버리고, 여기 지지해 줄 것처럼 하더니 이탈을 시켜버리고, 차트적으로도 여러 번의 이탈이 나왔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성장성이라던가 117조 투자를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의 성장성이라던가 그다음에 주변 환경, 테마주 관련된, 그리고 차트적, 삼박자적으로 어느 정도 좀 바닥이라는 거죠. 그런 환경들에 의해서. 자, 근데 이제 지금 계속 좀 이런 박스를 치고 있잖아요. 박스를 치고 있는데 이 박스의 원인 같은 경우는요. 이 박스죠. 이 박스의 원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하락하게 되면은 이렇게 V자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코로나 때 좀 V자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삼성전자 코로나 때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V자 반등 이후로 되게 많이 갔었단 말이에요. 이 뒤로 이렇게 갔었죠. 이런 식으로 V자 상승이 나왔었는데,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하락, 그 다음에 박스, 그 다음에 이제 상승. 그래가지고 이제 막 밥그릇 기법이라던가 막 그런 것들이 있어요. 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제 최근에 올라갔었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잖아요. 여기 하락 보이시죠? 하락, 그 다음에 이렇게 박스 쳤죠. 박스, 그 다음에 상승. 보통은 이런 패턴이란 말이에요. 보통은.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재명 관련주 해가지고 뭐 오리엔트 전공인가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얘네도 어떻게 큰 틀로 놓고 보면은요, 하락, 그 다음에 박스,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관점이거든요. 어느 정도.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골파기가 들어갔던 건데, 코로나 골파기. 아무튼 이런 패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스피소프트가 하락, 그 다음에 박스 그리고 있는 게 그거예요. 지금 조금 살짝 윗꼬리 달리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박스 상단이라던가 여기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저항이 있어요. 일단 단기적으로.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박스 원인은 그래요. 예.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너무나도 괜찮다라는 거죠. 박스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갈 게 뻔히 보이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괜찮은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박스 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얘가 여기서 박스를 벗어나려면은요, 저는 여기 종가 뚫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제 여기가 보시게 되면은 도중에는 뚫었잖아요. 도중에는 뚫었는데 종가로 계속 못 뚫었어요. 그런다는 것 자체가 여기를 드디어 종가로 뚫어낸다? 그러면은 박스가 돌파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적어도 다음 구간 가고 이제 뭐 거기서 이제 조정을 뭐 준다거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실리콘투 같은 거 있잖아요. 다음 구간 가고 뭐 조정을 준다거나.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박스 치고 있었는데 돌파가 나와요. 돌파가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면은 다음 구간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러고 이제 거기서 뭐 조정이라던가 그런 관점이란 말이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얘가 여기 종가 뚫어내게 되면은 다음 구간이 어느 정도 뭐 이런 라인들? 예, 직전의 지지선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예, 아니면 뭐 여기라던가 아랫갭자리가 계속 있어요. 얘네가 아랫갭자리 너무 잘 통했으니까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빈 공간, 이게 아랫갭자리란 말이에요. 이 아랫갭자리가 얘네가 너무 잘 통했다 보니까 아랫갭자리를 중점적으로 저항을 놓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 있거든요. 지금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있네요. 여기. 근데 조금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한 게 좀 적어가지고 그래서 좀 불분명하긴 해요. 예. 어쨌든 박스 뚫어내면은 최소 다음 구간 이 정도 간다라는 거. 근데 지금 박스 어느 정도 상단이고 지금 이제 오늘 윗꼬리 이렇게 마감되게 되면은요. 오늘 이렇게 마감되면은 이런 저항에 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로 조정을 줄 자리가 여기는 이제 아랫갭자리인데 이런 식으로 많이 주면은 조금 여기까지 다시 기준봉까지 줄 자리는 있어요. 있는데 근데 그러면은 thank you 자리예요. 그러면 thank you 자리입니다. 저는 이제 좀 여기도 지켜줄 걸로 보거든요. 앞으로 여기까지 떨굴 수는 있는데 근데 자기네들이 위험 감수하면서 떨구는 거라 여기까지 떨굴 확률은 조금 낮아 보여요. 예. 그래서 뭐 이런 박스라던가 좀 그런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추가 매수할 수 있으면 최대한 많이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 아, 나 추가 매수 1000주밖에 못한다. 너무 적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를 2000주 매수할 수 있게 더 늘려드린다거나 그런 관점으로 이제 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수금 많이 불려드리는 방법은 단타하고 대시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거는 단타입니다. 이거는 단기간에 좀 많이 불릴 수 있는 방법인데, 지금 장이 안 좋아가지고 단타가 웬 말이냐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재명 관련주라던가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히려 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굉장히 뚜렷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단타치기 굉장히 좋아지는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저는 일단 그 하락장이건 상승장이건 상관없이 이제 화살표 통해서 매매하는 방식이고, 이 화살표는 제가 개인적으로 설정한 이 큰손이 매집 거의 다 끝나갔을 때 신호 뜨게끔 개인적으로 설정을 13년 동안 연구하면서 만든 화살표입니다. 이런 것들 활용해 가지고 제가 어떤 것들을 드렸냐면, 1월 6일 제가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 확인할 수가 있고, 매도는 1월 7일 이때 나가서 30%가량 수익을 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SKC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1월 7일 날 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1월 7일 이때 드려서 그래가지고 요렇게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고 34%가량 수익을 드렸습니다. 매도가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1월 9일 제가 현대힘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대힘스 이때 드렸고 장대양봉 두 방 총해서 38%가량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매도가 여기서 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3일 이내 50% 수익, 5일 이내 80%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복리에 의해 50만원으로 1억 만들기가 가능한데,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을 때 초기 금액 50만원, 100거래일, 그리고 수익률 6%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1억 6천만 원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장이 아무리 좋지 않더라도 저는 화살표 매매 방식이기 때문에 수급 쏠릴 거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장이 안 좋을 때 이재명 테마주가 한창 돌았듯이 그런 이재명 테마주가 미리 수급 쏠릴 거라는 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타방 여기 텔레그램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런 방식으로 단타를 쫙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 단타방 통해 가지고 제가 드리는 것들 통해서 단타 수익 걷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10-7556-8870 여기로 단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못 가가지고 이제 팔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뭐 잡아야 된다거나 그런 좀 번거로움, 귀찮음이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단타 같은 경우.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푸근하게 들고 가서 이런 상승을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대상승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릴 대상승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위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해당 종목의 그 주봉 차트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전고점을 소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나서 좀 눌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소화를 하고 그러고 나서 눌러주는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는 이 종목은 그 코스닥 종목이고 6글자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여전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몰리게 되면은 한 방에 상승 VI를 찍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큰 손이 눈치를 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리포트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일단은 차트는 말할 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좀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조금 가려놨고요. 기업명이고 이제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가려놨고 실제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방문을 했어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뛰어난 기술력 바탕으로 해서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전망이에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아주 오랜 기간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나게 올라갔었는데, 그게 이제 눌림 대비해서 10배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10배가 절대 과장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배 올라가지 않아서 시가총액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은 물량으로도 상승 VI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100% 세력이 눈치를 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어떻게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분석 리포트라던가 해서 같이 세트로 나가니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나가는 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시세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